안녕하세요, 탑킹입니다. 오랜만이죠? 영상을 만드는 장비가 부서져서 장비를 구매하고 기다리기도 했으며 시험기간도 도중에 겹쳐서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저번 영상이 포켓몬 이 세대 괴담 로스트 실버였다면 이번 영상은 포켓몬 일 세대 괴담인 고스트 블랙입니다. 그러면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스트 블랙을 처음 접한 주인공은 포켓몬스터 해킹 버전 수집가라고도 부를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해킹 버전을 접해봤으나 그가 전혀 들어보지 못한 게임팩을 장터에서 발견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스트 블랙의 팩이었으며 그는 집에 오자마자 게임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박사의 연설로 게임은 시작됐다. 그리고 머지않아 이 게임은 포켓몬스터 레드 버전과 근본적으로 같다는 걸 알 수 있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인 고스트의 레벨은 일이었고 실프 스코프를 얻기 전 보라타운 묘지에서 마주친 그 귀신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 기술은 Curse, 저주라는 스킬 하나밖에 없었다. 물론 진짜 저주라는 기술이 있는 것 정도는 알고 있다. 하지만 일 세대에선 그런 기술은 존재하지 않았기에 이 게임이 해킹 버전임을 알 수 있었다. 상대 포켓몬의 유령을 공격하는 것이 불가능했다. 상대는 너무 무서워서 움직일 수 없다는 말뿐이었다. 배틀 중 저주라는 기술이 쓰였을 때 화면은 온통 검게 변했다. 그리고 상대 포켓몬의 울음소리가 들렸지만 그 울음소리는 왜곡되었고 원래보다 낮은 음높이였다. 그리고 배틀 화면이 돌아오면 상대 포켓몬은 사라져 있었다. 트레이너의 포켓몬을 상대로 이 기술을 썼을 때는 좌측 상단의 잔여 포켓몬 수를 나타내는 포켓몬 볼의 숫자가 하나씩 줄어 있었다. 이 말은 즉 저주에 걸린 몬스터가 죽었다는 뜻이었다. 기존의 것보다 더욱 특이한 것은 트레이너를 이기고 나서 레드는 이겨서 백 골드를 얻었다 라는 문구가 뜬 뒤에 battle command가 다시 나타나는 것이었다. 만약 런, 도망치기를 선택한다면 배틀은 평소처럼 정상적으로 끝나지만 배틀을 진행할 시 배틀 페이지에서 저주를 선택할 수 있었다. 만약 저주를 선택한다면 배틀 화면이 끝나고 필드로 돌아오면서 나와 싸웠던 트레이너의 모습은 사라지게 된다. 그 상태에서 그 자리를 떠났다가 돌아오면 트레이너가 있던 자리는 보라타운의 묘지에 있던 그 비석이 자리 잡고 있었다. 저주라는 기술은 언제나 쓰일 수 있는 건 아니었다. 같은 유령 포켓몬한테는 통하지 않았으며 라이벌이나 비주기같이 다시 마주쳐야 되는 트레이너에게도 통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최종 결전에선 쓸 수 있었다. 사천왕을 이긴 후 게임은 조금 달라져 있었다.
유령과 함께 레벨이 엄청 낮은 두 포켓몬만을 보여주는 명예의 전당을 본 후 화면은 검게 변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고 라는 문구가 뜨며 포켓몬 타워의 모습이 비춰졌다. 한 노인이 묘비를 바라보며 서 있었다. 그리고 이 남자가 바로 내 캐릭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 노인은 평소 걸음걸이의 절반 속도로밖에 움직일 수 없었다. 아무 포켓몬도 지니고 있지 않았으며 유령도 없었다. 바깥은 온통 텅 비어 있었다. 아무 사람도 없었으며 내가 저주를 썼던 트레이너의 비석만은 그대로 남아있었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나는 태초마을로 가기로 했다. 태초마을의 집에 돌아와서 게임을 시작했던 바로 그 위치에 서니 화면이 검게 변했다. 그리고 캐피타의 모습이 보였다. 그것은 이어서 물충이 구구의 모습으로 바뀌었다. 나는 그것이 다시 꼬렛, 거북왕의 모습으로 변할 즈음 어떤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그건 이것들이 내가 저주를 썼던 포켓몬들이었다는 것이다. 내 라이벌의 팀까지 끝난 후 꼬마아이의 모습이 보이고 이어 벌레잡이 소년의 모습이 보였다. 이 사람들은 내가 저주를 썼던 트레이너들이었다. 이것들이 지속되는 동안 보라타운의 음악은 계속되고 있었지만 서서히 그 음높이가 낮아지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라이벌이 화면에 비칠 즈음 또다시 화면이 검어졌다. 잠시 시간이 지난 후 갑자기 배틀 화면이 나타났다. 내 트레이너 스프라이트는 노인의 모습이었다. 상록시티에서 포켓몬 잡는 법을 알려준 그 노인의 모습이랑 똑같았다. 반대편에는 유령이 나타났다. 유령이 싸움을 걸어왔다 라는 말과 함께 나는 아이템도 쓸 수 없었고 포켓몬도 없었다. 도망가려고 해도 도망갈 수도 없었다. 파이트, 싸우기라는 선택지뿐이었다. 싸우기를 선택하자 바로 발버둥이 써졌다. 그것은 유령에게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했으며 나의 에이치피를 깎아먹을 뿐이었다. 유령이 공격할 차례가 되자 유령은 점점점 라고 말할 뿐이었다. 결국 나의 에이치피가 한계에 다다르자 유령은 저주를 썼다. 화면은 다시 마지막으로 검게 변했다. 무슨 버튼을 누르던지 간에 그 검은 화면에 영원히 갇혀있을 수밖에 없었다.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컴퓨터의 전원을 끄는 것뿐이었다. 다시 그 게임을 시작하자 유일한 선택지는 새 게임 시작밖에 없었다. 게임이 세이브 파일을 지워버린 것이다. 나는 이 해킹 버전 게임을 수없이 플레이했지만 언제나 마지막은 이렇게 끝났다. 몇 번 정도는 유령을 전혀 쓰지 않고도 진행을 해보았다. 비록 파티에서 제외할 수는 없지만 이 경우에는 어떤 포켓몬이나 트레이너의 모습도 보이지 않고 바로 유령과의 극적인 싸움이 시작되었다. 나는 이 해킹 버전의 제작자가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알 수가 없었다. 이 해킹 버전은 널리 퍼지지 않았기 때문에 금전적 이득이 목적은 아니었을 것이다. 또한 이 버전은 해킹 버전치고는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었다. 나는 제작자가 이런 메시지를 전하려고 이걸 만들지 않았나 싶다. 비록 나만 그 메시지를 받은 것 같지만 나는 그게 뭐였는지 확신할 수는 없다. 죽음의 불가피함? 죽음의 무의미함? 아마도 그는 단순히 악의적으로 아이들 게임에 죽음과 어두운 면을 넣으려고 했던 것 같다. 어쨌든 간에 이 어린이들의 게임은 나를 생각하게 만들었고 나를 울게 했다. 로스트 실버와 비슷한 교훈을 주는 해킹 버전인 것 같습니다. 교훈이 맞나?